무 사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 준비한 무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른 무는 길이 사에서 오 센티미터, 두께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길게 나박썰기 해주세요. 매콤새콤하게 양념된 무는 그 자체로도 맛있지만 오징어 두 마리를 네 마리처럼 보이게도 해줍니다. 오이 한 개를 준비해서 반으로 자른 후에 다시 한 번 더 반으로 잘라주세요. 이제 도드라져 나온 오이의 씨를 제거해주세요. 씨를 제거한 오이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길쭉하게 어슷썰어주세요. 오이와 사이가 안 좋은 당근은 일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두껍게 어슷썰어서 팔십 그램을 준비한 후에 무와 같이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길쭉하게 나박썰기 해주세요. 무와 오이, 당근을 잘 절여서 맛이 쩔어가 되게 꽃소금을 깎아서 한 스푼 먼저 넣어주시고요. 설탕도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 식초도 세 스푼 넣어서 오이의 비타민씨를 사이 나쁜 당근이 해코지 못하게 보호해주세요. 이제 잘 섞이도록 버무려서 한 시간 동안 절여주시는데요. 중간에 삼십 분이 지나면 뒤집어주세요. 입 안을 향긋하게 만들어줄 미나리 한 줌을 깨끗하게 씻어서 지저분한 끝부분은 잘라내고 줄기 부분만 손가락 두 마디 정도 길이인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세요. 오이고추 두 개 또는 풋고추 세 개를 어슷 썰어 주시고요. 가볍게 털어서 씨를 좀 제거해주세요. 양념장을 만들기 위해 고춧가루 세 스푼을 넣어주시고요. 같은 고추 집안의 장남 고추장을 두 스푼 넣어주세요. 여기에 다진 마늘을 한 스푼 넣고 설탕도 역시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식초는 세 스푼 넣어주시고요. 새콤함을 좋아하시면 맛을 보고 한 스푼을 더 추가해주세요. 매실액 두 스푼을 넣어서 달콤새콤 감칠맛을 더해주시고요. 양조간장 한 스푼을 넣어서 이 퍼센트 허전했던 간을 맞춰주세요. 깔끔한 뒷맛을 위해 참기름을 넣지 않는 대신 고소함을 더하기 위해 통깨를 갈은 깻가루를 한 스푼 넣어주세요. 모든 양념 재료들을 잘 섞어주세요. 하루 정도 냉장고에 숙성시켰다 드시면 더욱 맛이 좋습니다. 절여놓은 지 삼십 분이 지난 무, 오이, 당근은 위아래로 뒤집어서 다시 삼십 분 동안 절여주세요. 오징어는 두 마리를 준비해서 내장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손질해주세요. 손질한 오징어는 반으로 잘라서 칼집을 내주세요. 칼집을 내면 양념이 오징어에 잘 묻어있을 뿐 아니라 오징어의 화려한 외모를 더욱 눈부시게 빛나게 해줍니다. 이제 오징어를 무와 비슷한 크기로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오징어의 칼집 내기가 번거로우실 때는 누구 하나 문제 삼지 않으니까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끓는 물에 잘라놓은 오징어를 넣고 데쳐주세요. 약 일 분 정도만 살짝 데쳐주세요. 끓는 물에 입수한 지 일 분이 지나면 미련 없이 건져주시고요. 쫄깃쫄깃한 식감의 오징어를 원하시면 바로 찬물에 담가서 식혀주세요. 한 시간 동안 잘 절여진 무, 오이, 당근은 세수를 해도 될 정도로 물이 이렇게 흥건히 나옵니다. 수분을 더 짜내야 되는데요. 손으로 짜면 힘드니까 이런 면보자기를 다이다에서 하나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있는 힘껏 수분을 짜주세요. 그래야 꼬들꼬들 맛있습니다. 힘들 땐 미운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비틀어 쥐어짜면 생각보다 훨씬 꼬들꼬들하게 수분이 빠집니다. 믹싱볼에 절여서 수분을 뺀 무와 오이, 당근을 넣어주시고요. 데쳐놓은 오징어도 넣어주세요. 썰어놓은 미나리와 고추도 다 넣어주세요. 양념장은 마지막 바닥까지 야박할 정도로 싹싹 긁어서 넣고 무쳐주세요. 무칠 땐 치대지 마시고 살살 무쳐주세요. 누구나 좋아하는 새콤달콤 오징어 초무침이 완성됐습니다. 대표적인 명절 반찬 중에 하나인 오징어 초무침. 무, 오이, 당근을 새콤달콤하게 잘 절여야 맛있습니다. 이번 명절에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